안녕하세요, 역사백과입니다. 오늘 알아볼 인물은 실권자인 손침을 제거하려고 했지만 실패한 등윤입니다. 등윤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이백오십육 년 사망했습니다. 자는 승사입니다. 이백이십일 년 손권이 왕에 오르자 부친과의 친분으로 공주를 아내로 맞이했고 도정후에 봉해졌습니다. 손권의 후계를 놓고 손화와 손패가 패권 다툼을 할 때 손화의 편에 섰습니다. 이백오십일 년 손권이 병으로 쓰러졌을 때 태상에 올랐습니다. 이듬해 손량이 즉위하자 의장군까지 더해졌습니다. 이백오십육 년 실권자인 손침의 제거를 시도했지만 실패하고 참수됐습니다.